서울과 판교, 수원까지 빠르게 연결되는 대야미역 초역세권. 그린벨트 해제지구에 들어서는 마지막 민간 분양. 지금 소개할 곳은 대야미역 금강펜테리움 레이크포레입니다. 이 단지는 지하 이 층 지상 이십칠 층, 총 다섯 개 동, 오백이 세대 규모로 구성되며 이 중 사백오십이 가구가 일반 분양 예정입니다. 전용 면적은 육십일 위부터 팔십사 위까지로 실수요자 중심 평형으로 구성됐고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 가격 경쟁력도 뛰어납니다. 사 호선 대야미역이 도보권에 있어 사당역까지 삼십 분대 이동 가능. 지티엑스 신호선 예정 금정역까지 단 삼 정거장으로 서울 접근성이 우수하고 군포아이씨, 남군포아이씨도 가까워 수도권 전역으로 이동도 편리합니다. 단지 옆 갈치호수, 반월호수, 수리산도립공원까지 근린공원도 예정돼 있어 도심 속 쾌적한 자연환경을 누릴 수 있고 유치원부터 초중학교까지 도보 통학 가능한 교육 인프라도 마련됩니다. 전 가구 사십오 베이 판상형 설계로 개방감, 채광, 통풍 UP, 알파룸, 팬트리 도입으로 공간 활용성 극대화. 지상에 차 없는 단지, 넓은 조경 면적과 피트니스, 골프 연습장, 도서관, 돌봄센터 등 풍부한 커뮤니티 시설도 함께합니다. 분양 상담은 금강주택 카카오톡 채널 또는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십사 시간 가능하고 견본주택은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칠월 중 오픈 예정입니다. 지금이 바로 대야미역 역세권 생활의 기회를 잡을 시간입니다. 대야미역 금강펜테리움 레이크포레 기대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